으이, 사악한 기운 때문에 솜털이 곤두서는 것 같아.
난 나자의 춤으로 이곳의 업장을 끊을 거야. 너흰 마음 편안히 먹고 마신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해. 나자의 춤. 지루해. 차! 하! 지루해. 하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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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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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루해. 무능하군.
나자의 춤, 그게 바로 호법야차로서 부여받은 힘이지? 아, 그러고 보니 소는 마물 앞에서만 가면을 쓰는데 그 철성 확진 천군은 항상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가면을 쓰더라.
철성 확진 천군. 처음 듣는 선인인데?
에이, 그냥 무례한 사기꾼이야. 일단 전투에 집중하고 이 얘기는 나중에 하자.
여기다. 소용없어. 소용없어.
하! 소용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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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다. 차! 무능하군. 여기다. 요마에 물든 생물이 이렇게나 많다니 이상해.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아까 말했던 철성 확진 천구는 무슨 말이야?
내가 말해줄게.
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란 허풍에 속아 넘어가다니.
그러는 넌 선인인데 소원을 들어주는 능력 같은 거 없어?
예로부터 리월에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었어. 수천 년 전 리월의 백성들이 원했던 건 거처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었지.
하지만 요즘 사람들에겐 소원을 들어주는 선인이 더 매력적인가 보군.
뭐 시대가 어떻게 변했든 상관없어. 난 제구님의 본래 뜻만 받들 뿐이니까.
페이몬이 또 말 실수를 했나 봐. 맞다! 그 가짜 선인은 백무금기 비록을 가지고 있었어. 그걸로 구마도 했고.
그럴 리가. 어리석긴. 구마는 마귀를 쫓는 거지 죽이는 게 아니야.
어쩐지 요괴가 모여든다 했어. 이러다간 내가 감당할 수 없겠어. 그자에게 있는 백무금기 비록을 회수해야 해.
<laughs> 역시 내 짱친이야. 페이몬도 그렇게 생각했어. 우릴 속인 놈은 혼쭐 좀 내줘야지. 헤헤, 마침 우리 쪽엔 진짜 선인이 있잖아? 소가 손 좀 봐주면 그 자식 더는 선인 행세 못하겠지?
안 돼. 난 요괴만 물리칠 뿐 사람은 해치지 않아.
해치라는 뜻이 아니잖아.
그자의 악행을 멈추는 게 분명 리월에게도 유익한 걸 테지. 몽유재경법이라는 술법이 있어. 원래 자는 동안 영과 육을 분리해 수행하는 데 쓰이지만 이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영혼도 불러올 수 있지.
우와, 진짜 선법이잖아.
이 술법은 의식을 준비해야 해. 가서 향로랑 등불 7개, 그리고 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들 좀 구해다 줘.
온도를 낮출 만한 물건이라 서리 꽂히면 되겠지? 하지만 향로랑 등불 7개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거잖아.
천형산 남쪽 상로 주변에 야차 석상 본 적 있지? 예전 리월 백성들은 그 근처에 사당을 지어 야차에게 공양했어. 거기 가면 제사용품들도 찾을 수 있을 거야. 다 찾고 밤이 되면 야차 석상으로 다시 날 찾아와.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줄게.